끌어안아야 되고, 그렇죠?
그렇죠.
탕평도 해야 되고, 요, 어, 이거야말로 핵심 기술이라고 봅니다.
넓은 마음으로 아우르는 그런 정치 왠지 할 것 같아요.
잘 뽑으셨어요.
좋습니다.
네.
좋아요. 최충헌은 일단 무신 정권 이후에 이 문신들이 굉장히 핍박을 많이 받잖아요. 음. 예, 소외됐단 말이에요. 그 문신들을 적극적으로 등용하면서 뭔가 무신으로 치우쳐져 있던 어떤 그 정치 시스템, 요거를 이제 균형을 맞추는 거예요.
오. 네.
요 균형을 딱 이렇게 맞추면서 문신들을 등용하면서 정치 안정을 일단은 이루게 되는 거죠.
어?
어, 그렇네요.
어, 이걸 했네?
음.
아까 봉사 십 조의 신하의 직언을 용납할 것이라고 음. 있었잖아요. 이거 어찌 보면은 여야를 아우르는 그런 정치를 했다는 거잖아요.
그치.
요즘도 정치인들이 당선되고 나면 여야를 아우러서 협치의 정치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안 지켜지는 경우 많거든요. 근데 최충헌은 해냈네요.
했네.
네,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무신 정권, 무신 음. 권력자가 등장하면 무신들하고만 정치를 한다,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최충헌은 그런 발상의 역발상을 이제 낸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어.
최충헌이 생각하기에 무신들은 자기의 경쟁자가 된다는 거죠.
아.
협력자라고 생각하지 않고 경쟁자라고 생각해서 무신 중에 자기 권력에 도전을 할 만한 사람은 철저하게 제거해버립니다. 그러니까 그 자리를 누구로 채우냐면 문신들로 채웁니다.
음. 아.
아.
문신들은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이제 핍박받고 살았잖아요.
네.
그런데 이 문신들을 최충헌이 등용해서 어떤 자신의 정권을 유지하는데 이렇게 보좌하는 그런 사람들로 세우거든요.
음.
그러니까 결국 그 문신들이 얼마나 최충헌에게 충성을 다하겠습니까?
그렇죠. 그러니까 견제와 균형의 원칙을 실천한 거예요.
네.
사실 이게 국가 운영의 기본인데 이 사람, 이야, 진짜 정치인이네. 그리고 이제 사실 문신들 입장에서는 어찌 보면 이렇게 좀 공천을 막 주는 거잖아요.
네,
네.
당연하죠.
네, 얼마나 또 최충헌한테 충성을 다하겠습니까?
음.
그걸 노렸습니다.
어, 아하.
그걸 노렸습니다. 이 당시 문신들이 관직에 나가려면요, 반드시 최충헌을 거쳐야만
예.
아.
했습니다.
음.
그러니까 발탁돼야 된다는 얘기예요.
네.
그 발탁된 대표적인 문신 중 한 명이 누구냐면, 아, 고려시대 시 잘 쓰신, 시 많이 쓰신 분이죠.
네.
바로 이규보였습니다.
오.
오.
자, 이 최충헌은요, 이렇게 주기적으로 시 모임, 시 모임을 이제 열었는데, 이때 이규보가 최충헌을 고려의 영웅으로 칭송하는 시를 짓습니다.
음. 음.
아, 이거 최충헌 대 시 모임이었던
아하.
이거 약간 어용 시인인데, 이 정도.
거예요?
<laughs> 벼슬을 해야 되니까.
<laughs> 이렇게, 아, 이렇게, 아니야?
아니, 왜냐면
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나?
네.
이규보가 그, 이규보가요, 스물세 살 때 과거에 급제했는데, 아, 이거 뭐 백도 없죠, 돈도 없죠, 집안도 한미하죠.
<laughs> 네. 아, 아, 아,
이러니까 실업자로 계속 있는 거예요.
네.
음.
그래서 뭐 어떡합니까? 먹고 살아야지.
네.
그럼.
최충헌한테 뭐라고 했냐면, 음. 당신이 고려의 영웅이요라는 시를 써서 탁 바칩니다.
이럴 수가.
민망해. 용비어천가 이렇게 써야 출세를 할 수 있는 시절이었던 거예요?
그렇죠.
이게 말만 시모임이지 사실은 최충헌한테 얼마나 충성하느냐, 충성 경쟁 시킨 거네요.
아, 근데 그 시인 입장에서도 얼마나 자괴감이 들었을까. 내가 이 붓을 이르 권력을 위해서 이렇게 놀리다니. 오.
근데 고려시대를 보면서 당연히 권력자가 있으면 권력자에게 잘 보여야 잘 되죠. 그럼 열심히.
왕이 아니잖아요. 왕이 아닌 신.
왕이 왜 중요합니까? 권력이 최충헌한테 있는데요.
최고 권력자.
어머, 권력의 기술을 이미 다 터득한 사람인데, 이
<laughs>
아니, 왕이 누구냐가 왜 중요합니까?
사람이?
날 누가 써주느냐가 중요하죠.
그렇지요, 그렇지요.
오, 최고 권력자가 누구냐.
아니, 우리 고려의 영웅 최충헌님께서 아니, 시대회를 개최하셨는데 아, 써드려야지요.
응. 네.
과거에 급제한 건 뭐가 중요합니까?
오.
최충헌님의 눈에 잘 보여야죠.
야, 저런. 아, 근데 과거에 급제한 사람이 십 년 동안 벼슬을 못 받았다는 건 좀 문제가 있는 사회였네요. 네.
네, 네, 맞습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최충헌의 입장에서는 그 반대로 한번 보는 거죠. 내가 이 사람을 확실히 써야 되겠다. 그러면 어떻게 보면 충성을 발휘하게 하는 거죠.
오호.
음, 당근과 채찍을 다 들고 휘둘렀군요.
예.
음.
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발탁이 됐, 됐잖아요.
네.
근데 중요한 거는 모든 권력이라는 게 또 인사권에서 나오잖아요. 문신들의 인사는 이부에서 담당을 하고 무신들의 인사는 병부에서 담당을 하는데 최충헌은 이제 자기가 권력을 잡고 삼 년 만에 병부 상서가 되고 또
음.
아우.
지이부사가 됩니다.
아이고야.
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바빠요. 이 권력자 하려면 체력도 좋아야 됩니다.
네.
그래서 <laughs> 아침에는 병부에 가서 병부에 인사 처리하고 또 낮에는 이부에 가서 이부 인사 처리하고 권력자로서의 어떤 역량을 뭐 발휘했다.
아. 야. 음.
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
네. 아, 정말 만기친람하는 권력자였군요. 근데 무신과 문신 모두 손에 넣은 최충헌, 이 두 번째 기술이 여기서 끝이 아니랍니다.
<laughs> 형님의 검솜씨가 아직은 쓸만하시구려.
오냐, 내 검무 또한 모자람이 없구나.
함께 권력을 키워나간 형제 최충헌과 최충수. 하지만 최충수가 딸을 태자비로 만들기 위한 계략을 꾸미며 둘 사이는 틀어진다.
형님이 어찌 조카딸의 혼인을 가로막으라는 것이오이까?
내 황실과 혼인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.
뭐요?
끈끈했던 형제의 우애는 한순간에 풍비박산난다.
최충헌! 내 정령 형제간의 인연을 끊고자 하는 것이냐?
달라진 형국, 최충수는 독자 세력을 구축한다.
모조리 참전하라!
결국 결단을 내리는 최충헌. 최충헌은 최고 권력자의 자리를 탐하는 동생을 제거한다.